금전문이 열렸다고 봐야 돼.
오, 예.
돈문이 열렸어. 귀인도 나타나가지고 또 도와줄 수도 있어, 이 사람들은. 안녕하세요. 청주에 사는 엄지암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께서 올해 몇 년차 제자시죠?
30년 넘은 거고 뭐 40년 됐나 뭐 그래.
벌써 30년 이상 된 만신이시잖아요.
네. 네.
또 정말 많은 손님들도 점사를 봐주시고 또 선생님께서 네이버 이런 데서도 정말 유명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우리 오늘 알아볼 주제는 2025년 하반기 1976년생 50세 용띠 운세입니다.
<laughs> 예. 예. 아, 용띠.
네. 선생님한테도 이렇게 좀 50세 용띠분들 많이 좀 이렇게 찾아오고 했었나요?
아. 예, 예, 예. 근데 이 양반들은 너무 똑똑해서 자기 깨 자기가 넘는 사람도 많어.
네, 네. 아, 그래요?
말도 변호사처럼 잘하고 너무 건너머요, 이렇게.
네. 네, 네.
그것만 안 하면 참 좋을 텐데, 뭐 상대방이 그렇게 생각 안 했는데도 그렇게 넌센스랄까? <laughs> 먼저 가는 수가 있고, 좀 그런 부분이 많고, 똑똑해요, 어쨌든.
우선은 좀 첫 번째로 느껴지시는 게 좀 이분들은 똑똑하신 분들이 많은 거예요?
예, 똑똑해요. 나라에 녹을 먹는 사람도 많을 거고, 사람들이 정직한 데도 있고, 똑바른 사람들이 많이 보이고, 말은 진짜 잘해요.
아,
자기가 잘못해놓고 나중에 자기가 잘한 거가 돼 있는 거야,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에게 말싸움을 붙으면
걸면 안 되죠. 말로는 못 이겨요.
그리고 또 선생님께서 이제 또 보셨을 때 이분들은 좀 나라의 녹을 먹어야 되는 사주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좀 사주상에 좀 어떤 것들이 있는 거예요?
예. 예민하고 통솔력이 있어요. 통솔력. 남을 거느리는 그런 통솔력이 있고 착하고 똑똑하고, 근데 단 한 가지 안 좋은 점은 너무 예민해.
예, 예. 너무 예민하다.
<laughs> 너무 예민해서 상대방은 그렇게 생각 안 하는데도 자기가 건너물 수가 많아. 너무 똑똑하고 예민해.
예민하다는 거는 아래 촉이 좋다는 걸로도 볼 수 있겠네요.
예지력도 좀 있어요. 그렇죠. 우리처럼 예지력이 있어요.
오.
예지력도 있고, 이 사람들 뭐 올해는 괜찮아요.
오.
올해는 하반기서부터는 진짜 좋아진다고 봐요.
네. 그래요? 그럼 본격적으로 좀 이분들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네.
그럼 이분들이 하반기에 기대해봐도 좋거나 좋아지는 상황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올해는 뭐 사업을 하는 분이나 장사를 한다는 생각을 하는 분들은 올해부터는 올 가을, 겨울서부터는 준비 운동을 해서 내년에 뭐를 일을 좀 벌렸으면 좋겠어요.
네. 예, 예. 그래요?
예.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사업을 벌려라 하는 건 또 처음인 것 같아요.
예, 예. 사업을 벌리면 괜찮아요. 내년에. 올해는 준비 운동 하다가 이제 이렇게 머리를 짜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어떻게 한다.
예, 예.
사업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짜야 되니까 내년에는 없는 문서도 들어오고 뭐 하여튼 좋은 일이 많아요.
예. 그래요?
올 가을부터는 뭐 괜찮아요. 찬바람 불면.
그럼 좀 이분들은 올 가을 이렇게 하반기부터 운기 자체가 아예 바뀌는 거예요?
그렇죠. 바뀌죠. 뭐 초반에도 그렇게 나빴던 건 없어요.
음.
그냥 저냥 지나왔는데 더 좋아진다 이 말이지.
네. 아, 어떻게 보면 상반기보다 하반기가 더 좋고 하반기보다 내년 초가 더 좋다.
그렇죠. 더 좋아. 예, 예. 예, 예. 더 좋아지고 이 양반들은 금전문이 열렸다고 봐야 돼.
어, 그래요?
<laughs> 돈문이 열렸어.
호. 예.
귀인도 또 노고 자기가 돈이 없으면 귀인도 나타나가지고 또 도와줄 수도 있어.
예, 예.
이 사람들은.
어, 요, 우리 용띠분들은 정말 괜찮은 거네요?
남이 도와줘야 살아. 예, 괜찮아요, 이 사람들.
왜냐면 선생님께서 또 이렇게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해주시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좋은 얘기들보다 조심해야 될 부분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우리 용띠분들은 좀 예외네요.
네. 예,
이분들은 또 좋은 얘기가 더 많네요.
예. 예, 좋은 얘기가 많은데 단지 하나 안 좋은 거는 뭐 교통사고, 접착사고라든가 뭐 이렇게 교통사고 운전 조심해야 돼요, 운전.
예. 음, 예, 예. 좀 하반기에는 좀 사고수가 보인다.
예, 운전. 예, 운전.
음.
운전만 조심하면 뭐 다른 거 큰 이상 없어.
아, 교통사고도 조금 본인이 이렇게 운전할 때 좀 그게 크게 많이 보이시는 거예요?
그렇죠. 뭐 나는 잘 가고 있는데 남이 와서 또 그거 할 수도 있어.
음.
그러니까 그거는 방어 운전하고 성질 급한 사람들은 좀 이렇게 한 템포 <laughs> 낮춰서 솔솔 해라 이 말이지, 운전도.
음. 그리고 이제 또 사업이나 장사하시는 분들은 조금 하반기부터 준비를 하라 말씀해 주셨는데 그럼 좀 이렇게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정말 좀 이렇게 기반을 다지는 게 중요한 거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내년에 뭘 한다, 하면 괜찮아요. 근데 동업은 안 돼, 이 사람들은.
아, 동업은 안 돼요?
예, 왜 그런가 하면 엄청 강해요, 이 사람들은.
네. 음.
근데 남의 실수를 잘 못 보는 사람도 있지만 이 사람들은 잘 본단 말이야.
네.
동업하면 좀 힘들어.
어떻게 보면 이제 좀 이렇게 귀인이 들어와도 도움만 조금 받고 사업은 이제 본인 스스로.
그렇지. 본인 스스로 본인이 머리 좋은 머리 갖고 이렇게 해야지.
네, 네.
아니면 같이 뭐 이렇게 막 하려 그러면 힘들어요.
네.
왜 그런가 하면 상대방의 나쁜 점이 금방 보이거든.
어. 예, 예.
이 사람들은.
음.
그러니까 동업하면 웬만했으면 안 했으면 좋겠어.
좀 깨질 수가 많이 있는 거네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러면 좀 몇 월생이 특히 더 괜찮은 월생도 있을까요?
여덟생이요? 보편적으로 다 괜찮아요.
아, 그래요? 이분들은 남자 여자 또
예, 좋아요. 예, 예. 다 괜찮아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개구리가 멀리 뛰기 위해서 준비 운동 해라 이 말이죠.
음. 네.
그래서 내년에 문서도 있고 뭐 이것저것 뭐 해결 안 되던 부분도 해결되고.
그게 어떻게 보면 하반기부터 이제 금전문이 열리고 말씀처럼 귀인이 들어오면서부터 시작인 거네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시작이죠. 이때 돈 못 벌면 바보야.
아, 그래요?
돈 벌어야지.
저 이렇게 좀 받쳐줄 때 운기 자체가
그렇죠. 운기가 좋을 때, 물 들어올 때 넣어줘라 그러잖아요.
예, 예.
운기가 좋을 때 딱 해갖고 돈 벌어야지. 자만하면 안 되고, 돈 좀 벌린다고 막, 응? 자만하면 안 되고.
그렇지만 이렇게 정말 좋을 때는 저질러서.
그렇죠. 저질러서.
크게는 저지르지 말아야지. 그래도 이렇게 좀 자기 분수에 맞게끔 저질러야지.
또 이것도 본인마다 또 사주에 따라 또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어떤 날이 괜찮고 이런 것도 선생님께 물어보면은 좀 정확한 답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기 좋은 날로 해서 어디 뭐 계약을 한다든가 뭐 이렇게 그거를 한다든가 그럴 때는 사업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물어보고 하는 게 좋죠.
네.
뭐 운이 다 좋다 그래서 뭐 사람마다 다 좋은 거는 아니에요.
그렇죠. 왜냐면 다 사주와 다 다르고 태어난 위치가 다르니까.
근데 보편적으로 괜찮아요.
그렇지만 이제 전체적으로 느끼시는 거는 50세 이분들은 정말 괜찮다.
예. 예, 정말 괜찮아요.
선생님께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사람마다 다 다르다 보니까 더 자세한 날짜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자세한 상담은 선생님에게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끝으로 우리 50세 이분들에게 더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사고만 조심해라. 사고만 조심하면 올해는 괜찮아. 교통사고만 조심하면.
오늘 이렇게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